실버 버튼 받게 되면은 프리스타일 랩 어때요?
랩, 오케이. 구독해야지. 이렇게. 저는 남은 기간 동안 뭔가를 더 열심히 막 채우고 새로운 걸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여태까지 공부했고 외웠던 것들을 확인하는 되게 꾸준한 시간들, 정말 정적인 시간들을 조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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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히려 뭔가 되게 더 하려고 하면 그게 탈이 날 수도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새로운 걸 하려고 보다는 기출이나 동형에서 내가 틀렸던 것들을 다시 한번 보는 그런 되게 고요하고 지루한 공부로 마무리를 조금 하시면 여태까지 했던 것들이 꼭 시험에 다 출제가 될 거고 다 맞추고 나오실 수 있을 거거든요.
음. 음. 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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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열심히 한 사람은 성공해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지금 아영쌤이 말씀하신 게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이렇게 딱 듣기에는 교과서 같은 답변 같기도 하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여기 딱 두 단어를 적었어요.
네네.
정적인 고요한. 역시 이제 멘탈이 강하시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인 거예요.
근데 저건 진짜 사람의 성향도 있고 또 뭐 제시냐 아니면 뭐 삼사수냐 이거에 따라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모두에게 적합한 그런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최대한 내가 그래도 좀 이렇게 진중하게 부족한 걸 채우는, 다시 한번 외우는 그런 시간들을 만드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조금 이렇게 이제 제 성향에 맞게 조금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.
핵심은요. 예. 음. 음. 맞아요. 일반화시킬 수는 없지만. 음. <clears throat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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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일단 멘탈 관리 측면에서는 아영쌤이 말씀하신 게 정답이에요. 이제 그게 되고 안 되고의 문제고, 저는 거기다 이제 하나만 덧붙이면 생활 습관 면에서 하나만 덧붙이면 이제 시험이 다가오고 있잖아요.
<laughs> 네네. 네네.
일단은 이거는 이제 첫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추천 사항일 뿐입니다.
네.
본인의 이제 공부 스케줄이 이미 짜져 있거나 아니면 진행이 잘 되고 있다면 절대 하실 필요는 없는데, 우리가 이제 시험 시간이 10시부터 11시 40분까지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 시간을 일단은 이제 최고의 어떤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생활 패턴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100분 싸움이긴 한데 이 하루 종일 봤던 우리 예전에 경험했던 수능과는 달리 어떻게 이제 100분만 집중하면 되는 거긴 해요.
음. 맞아요. 네.
근데 이제 제가 수능을 가르쳤을 때는 진짜 막 한 달 전부터는 밤낮 바뀐 친구들 빨리 바꾸라고 되게 이제 강압적으로 얘기를 했는데, 뭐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이 10시에서 11시 40분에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생활 패턴을 지금부터라도 가져가셔야 되지 않을까.
네.
거기다 하나 덧붙이자면 그렇기 위해서는 그 100분간 100분 동형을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, 그 시간에 그냥 그 시험을 똑같은 형식으로 보는 훈련이 지금 남은 시간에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맞아요. 말씀하셨어요.
네.
음.
그거 하나 덧붙이고, 네.